안녕하세요. 저는 배영호 박사입니다. 저는 노인 건강 분야에 헌신하여 여러분과 같은 노인들이 최상의 삶을 가장 활기차게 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리가 예전만큼 튼튼하지 않다고 느낀다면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바뀌는 것 중 하나가 다리 근력입니다. 이제 이 말이 조금 놀랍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에 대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리가 약해지면 균형을 잃고 불안정함을 느끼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나이가 들면서 넘어질 위험이 커지는데 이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올바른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는 반드시 힘을 회복하고 안정성을 개선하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발을 건강하고 믿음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다리에 힘을 실어주는 필수 음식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보호 장비는 귀하의 이동성을 보호하고 귀하가 더 오랫동안 독립적이고 활동적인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제품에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뻣뻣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놀라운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 발이 느려지는 느낌 없이 삶을 계속 즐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음식은 종종 간과되는 음식 중 하나이지만 발이 얼마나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지는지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먼저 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종을 눌러서 내 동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만약 어떤 이유로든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0점으로 평가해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여러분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음식부터 시작해보죠. 근육을 보호하는 슈퍼푸드, 연어입니다. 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좋은 음식 중 하나가 연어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생선이 정말 다리 강화에 좋을까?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가 몸에 적합한 근육을 공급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면서 우리 근육은 재생되는 것보다 약간 더 빨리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연어가 우리를 구해주었습니다. 이 제품에는 고품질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모든 요소는 일상생활에서 다리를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염증으로 인해 아침에 다리가 뻣뻣하거나 무릎이 예전처럼 쉽게 구부러지지 않고 근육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연어에 함유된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 경직을 완화하며 근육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연어에 함유된 단백질은 근육 성장을 위한 연료와 같아서 다리를 탄력 있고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72세인 오석훈 씨는 걷는 것만으로도 다리 건강을 유지하는 데 충분하다고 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자신의 발걸음이 느려지고 짧아졌으며 다리가 약해지는 것을 느꼈고 제일 좋아하는 안락의자에서 일어날 때 불안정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는 충분한 단백질과 오메가-3가 없으면 그의 근육이 제대로 회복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오석훈은 간단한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에 2번씩 연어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단 몇 주 만에 그는 훨씬 더 안정감을 느꼈고 다리가 더 튼튼해졌으며 뻣뻣함도 개선되었습니다. 연어를 규칙적으로 먹지 않는다면 발 건강을 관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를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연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정어리나 청어와 같은 다른 지방이 많은 생선 역시 동일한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근육을 회복하고 더 강하게 만들고 더 활동적으로 지내려면 오메가-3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곤하거나 다리가 약하다면 지금이 다리에 적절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한국 요구르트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맛있어집니다. 우리의 근육과 뼈는 자연스럽게 조금씩 약해지며 이로 인해 다리가 덜 안정적이 되고 피로에 더 쉽게 시달리며 불행히도 넘어지면 뼈가 부러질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한국산 요구르트는 단백질, 칼슘, 프로바이오틱스가 놀랍도록 결합되어 있어 근육을 키우고 뼈를 강화하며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을 건강하고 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보디빌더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데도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한국산 요구르트는 소화하기 쉬운 단백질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이며 이는 신체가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다리 근육 섬유를 복구하고 유지하며 근육을 강하고 잘 기능하도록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한국산 요구르트에는 칼슘과 비타민 D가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 중요한 영양소는 뼈를 강하게 유지하고 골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슘이 충분하지 않으면 뼈가 부서지기 쉽고 약해져서 넘어지는 일이 훨씬 더 위험해집니다. 70세의 한태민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항상 자신이 꽤 잘 먹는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가 더 자주 피곤해지고 무릎이 더 자주 아프고 고르지 않은 보도를 걷다가도 안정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의사는 그의 몸에 단백질과 칼슘이 충분하지 않아 근육과 뼈가 모두 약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한태민 씨는 간단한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한국산 요구르트를 한 컵씩 먹고 건강을 위해 가끔 견과류나 베리류를 첨가하기도 했습니다. 몇 주 안에 그는 기분이 좋아졌고 다리가 덜 피곤해졌으며 무릎 통증도 덜해졌습니다. 다리 힘을 빠르게 테스트하고 싶다면 팔을 사용하지 않고 의자에서 일어나 보세요. 어려움이나 불안정함을 느낀다면 근육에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고 뼈에 더 많은 지지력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좋은 소식은 한국 요구르트가 근육과 뼈를 강화하는 가장 쉽고 맛있는 방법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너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그대로 먹는 게 싫다면 꿀이나 견과류를 조금 더하거나 스무디에 섞어 먹어보세요. 발에 올바른 방식으로 영양분을 공급하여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세요. 여전히 읽어주시고 이 통찰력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에 2번 댓글을 달아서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이제 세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음식, 시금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다리가 종종 무겁거나 쉽게 피곤하다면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것이 이유일 수 있습니다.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경련을 줄이며 다리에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좋은 음식 중 하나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마그네슘, 칼륨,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물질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근육으로의 산소 공급을 개선하며 불편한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모두 다리를 건강하고 활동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은 자전거 타는 것에 대해 자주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근육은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얻기 위해 원활한 혈류가 필요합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면 다리가 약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관절 통증이 심해지고 종아리가 따끔거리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60세가 넘은 많은 사람이 다리가 무거워지는 이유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는 노화 때문이 아니라 근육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는 74세이고 피곤하고 아픈 다리가 나이가 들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항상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의사와 상담한 후 그는 혈액순환이 나빠서 근육이 약해지고 다리가 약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주일에 몇 번씩은 식사에 시금치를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크램블 에그, 샐러드, 심지어 스무디에 섞어 먹기도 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그는 다리에 정말 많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의 다리는 더 이상 무겁지 않고 밤에 경련이 덜 오고 산책을 할 때 더 활력이 넘치는 기분도 들었습니다. 시도해 볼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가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정강이를 몇 초 동안 누른 다음 놓아보세요. 함몰이 정상으로 돌아오기까지 몇 초 이상 지속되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시금치가 요리해서 먹든 생으로 먹든 식단에 쉽게 추가할 수 있는 음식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다리에 가볍고 튼튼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계란은 근육을 키우는 데 가장 좋은 음식입니다. 근력을 회복하고 균형 감각을 개선하고 다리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있다면 바로 계란입니다. 실제로 이들은 고품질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B12와 D와 같은 중요한 비타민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하여 근육을 회복하고 강화하고 신경 기능을 개선하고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다리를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계란을 정기적으로 식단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근육 감소가 노화 과정에서 불가피한 일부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근육 감소는 사람들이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계란은 가장 완벽한 단백질 중 하나로 근육의 성장과 회복에 필요한 모든 필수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또한 신경 기능에 중요한 콜린과 비타민 B12도 함유되어 있어 다리의 반응성을 유지하고 반사신경이 느려지는 것을 예방하며 넘어짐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로 토스트와 커피를 먹는 것은 괜찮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윤서준은 다리가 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연석에 올라서는데 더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이전처럼 안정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아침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지 못해 근육이 더 빨리 분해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윤서준은 작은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단 몇 주 만에 그는 실제적인 변화를 느꼈습니다. 지금 다리 힘을 테스트해 보시겠습니까? 한쪽 다리로 서서 얼마나 오랫동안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10초 이상 균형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근육과 신경에 약간의 추가 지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계란은 준비하기 쉽고 삶은 계란이나 튀긴 계란 등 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시청 중이시고 이 통찰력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4번의 댓글을 달아서 여전히 시청 중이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생각을 덧붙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무리 생각. 이제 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4가지 중요한 음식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단계는 간단합니다. 식사에 첨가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다리가 지속적으로 약한 것은 하룻밤 사이에 생기는 일이 아니며 근력을 회복하려면 근육과 혈액순환을 돕는 일상적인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계란과 한국산 요구르트로 단백질을 추가로 섭취하든, 시금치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든, 연어로 염증을 해소하든, 이러한 음식은 실제로 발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건강한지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여러분의 신체가 어떻게 노화되는지에 대해 많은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몸이 약해지고 불안정해지고 다리가 예전만큼 강하지 않다고 느낀다면 지금은 몸에 적절한 에너지를 공급할 완벽한 시기입니다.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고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과 같은 작은 변화를 만드는 것은 실제로 더 건강하고 더 중요하게는 독립적인 미래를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음식들 중에 어떤 음식을 먹어보셨나요? 어떤 것을 먼저 식단에 추가할 계획인가요? 몇 년 동안 다리 힘의 변화가 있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 중 하나를 공유하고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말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에게 중요하니 주저하지 말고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후원 덕분에 저는 여러분에게 정보와 영감을 제공하는 훌륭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기억하세요. 신체 관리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평생에 걸친 여정입니다. 당신의 발과 미래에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아래의 댓글에 생각을 공유하고 함께 삶의 여정을 즐기는 동안 건강하고 활기차게 지내는 방법에 대한 더 많은 팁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